여러분 안녕하세요. 긍정의 아이콘 유튜버 최리랑입니다. 얼마 전 지하철을 탔는데 앞에 노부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가방을 여기저기 뒤지더니 할아버지 보고 어? 모자를 잃어버렸네? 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웃으시면서 당신 머리에 모자 쓰고 있잖아 하시면서 두 분이서 껄껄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가까운 미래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웃음 반 슬픔 반에 잠시 잠겼습니다. 네, 오늘은 칠월을 맞아 여러분들께 전도 영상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시고 모두 구원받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불과 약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구원받으시라고 전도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 어떻게 교만하게 구원받으라고 하냐면서 화를 내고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많았죠. 네. 그런데 지금은 너도 나도 구원받아야 된다. 구원받으셨냐? 서로 난리입니다. 네. 이 교회 저 교회에서도 모두 구원받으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가 진짜일까요? 네. 미국이라는 나라를 비행기를 타고 직접 여행 다녀온 사람과 티비에서 미국을 시청하고 구경한 사람, 둘 중 누가 진짜 미국 다녀온 사람입니까? 바로 비행기를 직접 타고 다녀온 사람이겠죠. 네. 단지 목사님의 설교에 의해 짧은 지식으로 구원을 아는 것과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값이 나와 백 퍼센트 관련이 있고 보혈의 능력을 진정으로 깨달은 자. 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셨나요? 네. 예수님이라는 뜻은 구원자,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네. 여러분, 싸구려는 짝퉁을 만들지도 않습니다. 네. 그러나 명품은 짝퉁이 넘쳐나죠. 오늘 명품을 직접 가져보세요. 네. 여기 밑에 주소 보이시죠? 네. 사이트 들어가셔서 성경 강연을 클릭 후 일 편부터 칠 편까지 다 들으셔야 합니다. 한 번 듣고 구원 못 받으시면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네. 지금 혹시 나중에, 다음에, 그리고 당신이나 믿어 라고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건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네. 사탄에게 속아서 영원히 망하는 길 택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꼭 성경 강연에 들으시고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